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밀 이삭을 자르는 것에 대해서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십이 장, 마가복음 이 장에도 설명했습니다. 일 절에 어느 안식일이 나오는데 어, 두 번째, 첫 번째 안식일로 되어 있고 어, 또 첫 번째 후 두 번째 안식일, 어, the second Sabbath after the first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것과 같이 유월절이 지난 어, 안식일로 계산하는 방식을 따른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것은 첫째 안식일로 간주하는 유월절 안식일 후 그 다음 안식일을 의미하는 것인데 비변은 누가에만 덧붙이고 있는데 이로 볼 때 이 밭은 밀밭이었음이 틀림이 없다고 하는데요. 바리새인들은 이삭을 자르는 것은 추수행위, 비번 것은 타작행위, 입으로 분 것은 키질행위를 보고 안식일에 대해서는 안 되는 일로 정죄하려고 했습니다. 랍비들은 안식일 노동금지 조항에 서른아홉 개의 주요한 일들을 보충했는데 거기에는 추수와 타작행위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에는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는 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십사 장, 마가복음 삼 장에도 말을 했습니다. 육 절을 보면 또 다른 안식일에 가르치게 되었다가 나오는데 누가가 덧붙여 설명한 구절이며 누가만이 오른손이 오그라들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도 의학적 관심을 가진 누가는 병이 걸린 부분을 밝히고 싶었을 것입니다. 칠 절을 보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나오는데 마태복음 십이 장 십 절과 마가복음 삼 장 이 절에는 사람들로 되어 있습니다. 세심하게 엿볼 수 있었다는데 곁에서와 지켜보고의 합성으로서 비판할 구실이나 고발할 증거를 찾기 위해서 자세히 관찰하는 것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팔 절을 보면 그들의 속셈을 아시고가 나오는데 비겁하게 엿보는 그들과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의 묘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겉으로 표현되지 않는 그들의 속셈을 아시고 즉 추론, 사고, 의지, 내적의 물음을 아시고 그들의 생각에 답변하기 위해 그 사람에게 일어나 한가운데로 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속으로 생각하고 음모로 꾸몄지만 예수님께서는 당당히 그들을 볼 수 있는 곳에서 행하라고 하셨으며 그들을 향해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이 질문의 요점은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이 곧 악을 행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려는 예수님의 자비로우신 마음과 악을 행하고 생명을 멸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사악한 마음이 뚜렷하게 구분되어지고 있다고 기록합니다. 십 절입니다. 십 절에는 모두 둘러보신 다음이 나오는데 마가복음 삼 장 오 절에는 노하셔서로 나옵니다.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 있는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를 덧붙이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까지 예수님의 행동을 내심하게 세심하게 엿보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 시인도 부인도 할 수 없는 난처한 입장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는 예수님은 의분과 서글픔을 느끼셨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서는 몹시 화가 나서가 나오는데 문자적으로는 마음 없이 가득 찼다는데 정신을 잃고 미친 사람같이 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병자가 나은 것을 보고 기뻐해야 하는데 오히려 사소한 규정에 얽매여 미친 듯이 화를 냈다고 합니다. 그들의 규정에 의하면 안식일에 병 고칠 수 있는 것은 생명이 위험하게 되었을 경우인데 손이 오그라든 사람은 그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까? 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과 마가복음 삼 장 육 절에는 어떻게 없애버릴까로 되어 있는데 누가는 죽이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을 모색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육 절에는 열두 제자를 뽑으신 것에 대해서 어, 마태복음에는 십 장, 사 장, 마가복음에는 삼 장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그 무렵이 나오는데 정확한 시점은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오 장에서 육 장 십일 절에 나오는 사건 이후가 아닌가 합니다. 여기에서 누가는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밤을 새우면서, 즉 의학 저술가들은 밤을 새워 병간하는 것을 사용하는데 기도하시는 것은 제자들을 선택하신 것이 매우 중요하면서도 힘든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혼자 결정하실 수도 있으셨지만 아버지의 분명하고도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구함으로써 순종과 기도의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에는 열두를 뽑아가 나오는데 마태복음 십 장, 마가복음 삼 장에 얘기했습니다. 누가는 마태와 마가에 나오는 다대오의 자리에 야고보의 아들 또는 형제 유다를 놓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을 보시면 됩니다. 똑같이 부르심을 받았지만 베드로는 언제나 먼저, 가룟 유다는 맨 뒤에 나오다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유일하게 유대 출신이었고 한때는 돈주머니를 맡을 만큼 신임도 얻었고 계산도 빨랐습니다. 가룟 유다는 모두 믿는 자들을 향한 엄중한 경각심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칠 절입니다. 십칠 절에는 평평한 곳에 서 계셨단데 아마도 이곳은 산에서 밤새워 기도하신 후 열두 사도들을 택하시고 내려오시다가 평범한 땅으로서 마태복음 오 장에 산상 설교하시던 곳과 같은 장소였던 것으로 추정되어져 있습니다. 산 아래로 내려오던 예수님의 일행과 많은 제자들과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시려고 각처에서 온 사람들이 올라가다가 중간에서 만났을 것이라고 합니다. 입니다. 십팔 절은 더러운 영들 시달리는 것이나 낫게 되었다는 것과 각기 연결될 수 있는데 둘 다 해석상 가능합니다. 때로 귀신이 간질병이나 벙어리, 귀머거리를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병 걸린 것에 귀신까지 들린 경우도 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치시고 동시에 귀신까지 내쫓임으로써 건강케 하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구 절은 만지려고 애를 썼다가 나오는데 열정적인 무리들이 거센 파도처럼 몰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물론 예수님의 몸이나 옷자락에 어떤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만질 때는 기적적인 능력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일 절, 마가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적적인 능력과 고침은 누가가 특별히 강조하는 점입니다.